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말씀하신 대로 살자라는 제목으로 홍춘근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말씀대로 살자 두 번째. 지난주에 우리 함께 살펴본 말씀, 형식주의. 너무나 우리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가. 형식적으로. 종교적인 형식주의가 판을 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안에 성령의 역사보다는 그냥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신앙의 형태로 여전히 오늘을 살고 또 다음 주도 이렇게 살 것이다. 형식주의가 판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보다는 내 이해, 자기 이해 속에 빠져있는 그 모습, 내 자녀들을 위해서 또 내 직장을 위해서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지난주에 왜 자살을 하는가? 왜 자살을 하는가? 내 명예가, 내 위신이, 내 앞길이 망했기 때문에 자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 눈앞의 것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삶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미가는 이렇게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신상도 만들고 신당도 짓고 에봇과 드라빔도 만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완전히 엉터리라고 했습니다. 내 편한 대로의 신앙생활, 말씀대로가 아니고 내 편한 대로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두 번째로 혹시 하나님보다 나의 유익이 먼저가 아닌가. 예배 시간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예배를 받고 안 받고의 전적인 선택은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성령 충만하고, 이것은 부수적인 부스러기예요. 예배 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나보다 하나님이 우선이 돼야 되는데 혹 하나님보다 나의 유익이 우선이 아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는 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는 제사장 레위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7절 8절에 보면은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이 레위인은 받았던 땅이 없어요. 12지파가 분배되면서 받았던 땅이 없고 그 성읍 가운데에, 그 지파들 성읍 가운데 48개에 분산되어서 살아갔습니다. 거기에서 예배를, 제사를 드리고 또 신앙생활 하는데 이 바이메탈 역할을 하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었고 레위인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이 내 삶이 곤비팜을 통하여서 베들레헴에 사는 이 레위인이 다른 데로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은 적어도 하나님의 주신 소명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명이 아니었고 베들레헴을 떠나서 어디 먹을 것이 없는가, 어디 편안한 것이 없는가, 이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미가를 만났습니다.
이 미가를 만났고 이 미가 집에서 그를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먼저 이 미가의 집에서는 이 어머니의 아들 가운데 누구 하나를 제사장으로 세웠어요. 그런데 별로 신통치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 이 레위인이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 이해관계가 맞았던 거예요. 이 레위인이 뭐 때문에 떠나갔다고요? 내 삶 때문에 떠났습니다. 그런데 미가의 집에 가보니까 미가의 집에서 내한테 은 10개를 준다고, 그리고 또 옷도 준다고, 먹을 것도 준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여기가 좋겠다. 그리고는 개인 가정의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때에 어느 날 단 지파가 찾아왔습니다. 단 지파는 예루살렘 옆쪽에 있어야 돼요. 옆쪽에. 이게 단 지파예요. 그런데 이 단 지파가 예루살렘 북쪽 지방으로 이렇게 땅을 찾기 위해서 찾아온 겁니다. 왜 그런가? 이 원래 받았던 이 단 지파에 너무나 강한 민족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민족을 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산지로 쫓겨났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다가는 죽겠다 싶으니까 좀 더 좋은 산지를 찾기 위해서 떠났던 거예요. 중요한 것은 단지파의 대표자들이 미가의 집에 와서 그가 제사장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단지파가, 여기에 있던 단지파가 새로운 땅을 찾고 난 다음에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움직일 때에 이 미가 집에 있는 레위 제사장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미가 집에 있던 에봇과 드라빔도 훔쳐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제사장이 난 가지 않겠다고, 난 의리를 지키겠다고. 그런데 단지파가 어떻게 설득하느냐? 자세히 생각해봐라. 한 집안의 제사장이 낫겠느냐? 한 가문의 제사장이 낫겠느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한 집의 제사장보다는 한 가문의 제사장이 더 좋은 거예요. 이 미가 집에 있던 레위 청년 제사장은 미가를 배신하고 단지파 제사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레위 청년이 베들레헴을 떠났던 것도 잘못이지만, 미가 집에 개인 제사장으로 있었던 것도 잘못이지만, 또 이들 배신하고 단지파의 제사장으로 떠나게 되었던 겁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그가 가지고 있던 신분까지도 버렸다는 것. 그가 가지고 있던 신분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손해도 보고 때로는 고통도 당하고, 그런데 손해보지 못하고 고통당하는 것도 꺼리는 경향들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겁니다. 이 레위 청년처럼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개인의 유익이 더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나의 유익이 먼저였다는 겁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이런 일이 사사시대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기준점이 아니라 내 생각, 이것이 기준점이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혹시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유익이 우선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어떤 길인가? 예전에 제가 군생활을 할 때에 사관학교 출신들이 있습니다. 사관학교 출신들이 있는데 중요한 자리에 이 사관학교 출신들이 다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진급이 잘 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직책은 24시간 돌아가야 되고 주일 성수도 못하는 자리입니다. 어떤 이 대위가 이 자리에 들어갔어요. 본인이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자리인데 진급을 위해서 주일 성수를 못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 이 사람이 내가 소령으로 진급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간 거예요. 주일 성수도 못하는데 작전과라고. 딜레마에 빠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1년 반 정도 예배 안 드리고 진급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내가 진급은 한 해, 두 해 늦더라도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좋을까요?
무엇이 옳다 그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이 딜레마. 선택은 그분이 하셨지만 결국에는 그분은 진급해서 갔어요. 그래도 신학생인 저로서는 굉장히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면 그 대위는 없었어요. 그 장교는 없었어요. 그런데도 나는 교회 다닌다고 해요. 본인이 굳이 안 가도 되는 자리에 자기가 신청을 해서 갔는데 이게 딜레마예요. 옳다 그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할까? 나중에 또 다른 이런 상황이 생길 때에 하나님보다는 내 앞길을 먼저 생각하지 않을까? 더 선택하지 않을까? 한번 고민해 보게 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단지파를 한번 주목해 보게 됩니다. 단지파. 처음 단지파는 A라는 지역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제비를 뽑아서 받았어요. 거기에서 그 땅을 점령하고 거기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땅에 있는 원래 거민이, 원래 있었던 원주민이 너무 강했어요. 전쟁을 하다가 쫓겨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못 내려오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다가는 죽겠다 싶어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땅을 찾으려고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이 정탐꾼들이 미가의 집에 도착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북쪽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보니까 땅이 좋은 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자기네들 있는 곳으로 왔다가 미가의 집으로 가서 레위 청년을 데리고 에봇과 드라빔과 신상을 가지고 올라가는 겁니다. 북쪽으로. 혹시 우리는 이 단지파와 같이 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단지파. 하나님께서 A라는 지역을 주셨는데 그 지역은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전쟁하지도 못하고 점령하지도 못하고 편한 곳으로 이동하였던 이 단지파. 땅의 분배는 받았지만 땅을 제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스라엘 자손 단지파가 스스로 싸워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싸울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합을 해야죠. 내가 당신네들 도와줄 테니까 당신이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같은 형제 나라인데 민족인데 연합을 해야죠. 그런데 그럴 지혜도 없었던 거예요. 11지파가 피 흘리는 전쟁을 통해서 땅을 얻는 동안 단지파는 할당된 땅에 가서 적들이 너무나도 견고한 모습을 보고 겁을 먹고 땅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어디 좋은 땅이 없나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북쪽으로 올라갔던 거예요. 오늘 교회 안에서 이런 바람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편안한 교회입니다. 편안한 교회.
훈련합시다 하면 그런 거 하지 말고, 봉사합시다 하면 봉사하지 말고, 헌신합시다 하면 헌신 말고, 전도합시다 하면 전도 말고, 그죠? 말씀 좋은 편안한 교회, 한 시간 동안 와서 예배 듣는데 내 이성적인 이런 궁금증들이 시원하게 해결되는, 그리고는 뿌듯한 마음으로 아, 우리는 큰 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는 일 하나도 없는데, 지분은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는 마음의 위안만 삼고 가는 편안한 교회, 그쪽으로 모인다라는 겁니다. 진리와 영적 생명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양육과 훈련인데, 그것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봉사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헌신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전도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영적인 전쟁을 싫어합니다. 적당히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섬기다가 교회 생활을 즐기려는 이런 성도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담지기를 싫어합니다. 이런 단지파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역대상 1장에 보면 12지파 이름이 소개되는데 단지파 이름은 빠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도 보면 14만 4천 명의 이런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는데 단지파는 빠졌습니다. 이것이 편의주의와 안일주의의 말로입니다. 결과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얼마나 우리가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일주일 동안 오늘을 위해서 얼마만큼 우리가 준비했습니까? 신앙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신앙의 길은 작은 좁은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로를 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원하지 않습니다. 희생 없는 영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희생 없는 영광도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신앙의 길은 헌신의 길입니다. 우리가 피 흘려서 죽기까지 영적 전쟁을 해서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 사사시대의 문제는 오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신앙은 있지만 껍데기뿐입니다. 구원은 무성한데 삶이 부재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신앙인인지 아닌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이 그저 종교인이냐 신앙인이냐 차이가 납니다.
신앙인은 적고 종교인은 많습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굉장히 많은 시험 앞에 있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는 이 길을 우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아까 전에 처음 찬양했듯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오늘 4시 30분에 어떤 발표가 날지 모릅니다. 4시 30분에 2.5단계로 올립니다. 이러면 우리는 다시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온라인 예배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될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결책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모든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사시대가 수백 년 동안 이렇게 내리막길을 걸었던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이 왕이라는 것이 킹, 육신적인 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없으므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없으므로. 왕만 있으면 제대로 될 것 같은데 그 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까? 말씀의 권위를 높이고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의 차이가 뭡니까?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말씀의 권위가 존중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코로나19는 전염병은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질병이 아니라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주셨다. 물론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뭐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나의 신앙이 어디에 설 것인가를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화를 합니다. 저기 성도님 교회 오셔야죠. 이 코로나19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기저질환이 있어서 교회는 못 갑니다. 그런데 인터넷으로 예배는 잘 드립니다. 전화를 또 했습니다. 어디 계세요? 딸내 집에 와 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어서 예배는 못 드리는데 지방에 있는 딸내 집에는 어떻게 갑니까? 할 말이 없었습니다. 예, 잘 다녀오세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할 말이 없습니다. 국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국가를. 그 콩나물 시루 같은 지하철은 가만히 냅두고 이렇게 만냥같이 넓은 곳에 30%도 20%도 예배 못 드리게 하는 이런 것들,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불합리한 것이죠. 불평등한 것입니다. 식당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빽빽하게 밤새도록 밥을 먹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식당에 가보세요. 교회 식당은 마개를 다 해둬도 밥을 못 먹게 해요. 토요일날 식사하러 갔는데도 막 부딪히면서 식당에 갔는데 교회는 밥을 아예 못 먹게 합니다. 이건 불평등, 불합리한 말씀의 권위가 짓밟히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이유가 우리가 벌써 맛과 빛을, 향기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말씀의 권위가 짓밟히고 있습니다. 교회의 권위가 짓밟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는 말씀에 바로 서야 합니다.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유익이 없더라도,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사사기 17장 말씀, 그 문제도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던 이 미가의 집과 레위 청년의 모습과 단지파의 모습, 암흑기 사사시대의 모든 문제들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왕 윌리엄 4세가 죽었습니다. 18살 된 딸이 왕이 올랐습니다. 빅토리아 여왕이었습니다.
64년 동안 영국을 다스렸습니다. 사람들은 오늘날 영국의 번영이 이 빅토리아 여왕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빅토리아 여왕 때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하루는 어느 나라의 왕이 찾아왔습니다. 그 왕이 물어봅니다. 그렇게 정치를 잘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빅토리아 여왕은 성경을 펴들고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다음 주에 예배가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4시 반에 2단계를 그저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바이메탈이 지금 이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얼마나 예배를 사모하며 살아가는가, 아니면 세상에 짓눌려서 두려워하며 살아가는가. 우리가 합리주의로 또 혹시나 이기주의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나 편의주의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다 내려놓으시고 오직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전쟁 가운데 있지 않지만 정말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정말 두려움 가운데에 짓눌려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오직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견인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하루가 나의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때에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저희들이 고민하며 오직 하나님께로만 우리가 생각과 시선을 고정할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을 다 삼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고, 또 직장에 출근하는 청년들도 있고 학교에 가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처소에 있든지 간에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곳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신 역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다짐하는 우리 청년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